아직 김진우 건재합니다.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높게 가는 타구.
녹화 시작. 승격전에서 무승부 기록하고 승격 재도전 갑니다. 5, 4, 3, 2, 1. 방송 중에 원래 애플 안 하려고 했는데 하는 이유는 5,000점은 올려놔야 돼서 5,000점은 올려놔야 다음 주에 4,000점 시작하지. 뭐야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인데? 명가 안녕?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됩니다.
아, 김진우 빨컨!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뭐 빨컨 뭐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지만.
오늘 게임의 성패는 어느 시점에 누가 더 능력을 잘 발휘해서 상대 투수를 공격해서 결정됩니다.
팀 좋다. 아, 요즘 사람들 진짜 팀이 다 좋아가지고. 뭐야? 나갔어? 게이드! 뭐야 이거? 아!
깔끔하게
나갔는데? 야, 빨리 빨리 쳐야 돼!
1, 타석
<laughs> 야, 양아치. 아! 들어왔어! 들어오면 안 되는데? 게이드!
2구 갑니다.
아! 아, 안 돼! 아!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타자가 출루하기 좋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쳐야 된다. 지금 쳐야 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밖으로 빠집니다.
<laughs>
볼. 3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야, 이걸 아웃당한다고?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들어오신 것 같은데? <laughs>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아니, 이게 이런, 씨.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니, 이게 왜 안 뻗지, 자꾸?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지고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 정말 힘들네요.
아, 이거.
좋은 피칭이에요.
아, 이거 지면.
투수 1구 공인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3구 볼.
1-2. 투수 와인드업.
잘 참는데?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여유있게 바라봅니다. 2-4. 팀의 간판 타자인 김현수 선수가 등장하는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타자죠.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
아, 이거 투신빌런 노리고 있었구나. 야, 이거 시청자다. 야, 이게 시청자다, 시청자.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안 되지, 안 되지.
홈런왕 출신이죠.
이제 투신빌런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저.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투사 살짝 빠졌습니다.
볼배합 좋아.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이야. 아, 제발. 아, 왜 이렇게 선구안이 너무 안 좋아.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미치겠어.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멋진 호수비를 보여주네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초구.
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아, 볼안타!
좌측에 좌익수 앞으로
볼안타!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갈랐어. 자, 갈랐어요.
안타합니다.
아, 하이볼 잘 노렸어요.
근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자, 선취점 좋습니다.
정말 잘 치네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근데 이 아이디 어디서 많이
이번 점수
1-4.
봤는데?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양의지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안지만 공 좋아요. 의외로가 아니라 공 대놓고 좋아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하이볼 노렸는데 이거 좀 늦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오케이, 이런 거 걸러줘야지.
3볼 투 스트라이크. 3-2 풀 카운트입니다.
오케이!
와인드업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후지수면 게이드! 오케이!
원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하단?
투수 초구 와인드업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자, 승격 가자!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안지만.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좋아요. 아, 공 좋았다. 공 좋았다.
투 앤 투.
커팅. 아, 야, 마우스가 왜 자꾸 안 움직이냐, 이거.
걷어냅니다.
툭툭 끊겨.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아, 병살 안 돼! 병살 안 돼!
유격수 잡아서 3루 송구 2루 송구 투아웃.
안지만 도루 잘 잡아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끊기지?
주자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뭐야, 이거 지금 마우스 또 안 움직였어.
스트라이크.
아, 진짜 왜 이래, 이거.
상당히 좋은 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들어갑니다. 잘 맞았습니다.
도망갑니다, 한 점 또. 아, 이거 왜 마우스가 자꾸 한 번씩 뚝뚝 끊겨서 안 움직이지? 자, 집중해, 집중해.
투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아, 슬라이더 예상했는데.
원 스트라이크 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빠져나갈 줄 알았는데.
스트라이크. 1 and 2.
오케이!
준비는 안 끝났습니다.
3루까지!
잘 맞았습니다.
아! 아! <laughs>
1구
아, 여기 노린다. 아, 야, 저기 투심빌런 노리고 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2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laughs> 투심빌런 노리면 안 던지죠.
투 스트라이크 노볼.
루킹 삼진. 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까 여기 커브 들어갔거든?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아, 아. 잘 쳤네.
3-2 풀 카운트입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들어간다!
3볼 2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아!
파울.
가자!
3볼 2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아, 몸쪽이 약한데. 오. 저 코스에 약하네.
원아웃.
저 코스에 약하면 한번 철저하게 노려봅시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
이 코스 지금 잘 안 건드리는 것 같으니까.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오케이. 저 코스에 약하시네요, 지금.
잘 잡았습니다. 투아웃. 안타 제조기 손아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이번엔 타이밍 한번 뺐고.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렇지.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아, 슬라이더 자꾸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안 노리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하이볼.
2구. 스트라이크. 헛스윙.
아, 마우스가 근데 진짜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이지, 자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아, 잠깐만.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이거 저기 갖고 와야겠어.
유격수 잡았습니다.
클렌징 티슈로 여기 좀 한번 닦아야겠어. 아, 이거 지금 마우스가 너무 안 움직이는데, 렉도 있고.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고종범 선수.
클렌징 티슈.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여러분, 마우스패드 좀 뻑뻑한 느낌 들면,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2구. 내야의 뜬공.
아, 까비.
아웃입니다. 고효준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섰습니다.
고효준 시그니처 처음 만나본 것 같아, 나.
잘 분석해야겠습니다.
커터 여기 꺾여 들어오겠지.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고효준 포심이 근데 진짜 좋긴 좋구나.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째. 너무 멀리 날아갑니다.
아, 노렸는데. 빠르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제구도 상당히 좋은 선수.
원 스트라이크 노볼. 쳤습니다.
아, 드디어 맞았어.
안타.
아, 드디어 맞았어. 자, 이 공 맞았으면.
투수 1구 던집니다. 볼!
자, 하이볼 잘 못 건드렸죠?
원볼. 투수 던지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전적으로 던집니다. 주자 견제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잘 움직이니까 참고들 하세요, 여러분.
1 and 2. 공을
카! Looking 삼진 좋아요.
삼진 아웃. 원아웃. 주자 1루. 김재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와인드업.
그렇지. 타이밍 뺏어주고.
스윙 스트라이크.
타이밍 한 번 더 뺏어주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1루 주자 뜁니다.
도루 무시해, 도루 무시해.
2루
삼진 잡아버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스윙! 삼진! <laughs> 구라가즘 게이드.
투수 초구 와인드업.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Looking! 삼진! 슬라가즘 나이스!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슬라가즘, 씨. 구라가즘, 구라가즘, 슬라가즘, 씨. 연속기.
볼! 원볼 2구
아, 고효준 공 좋아.
아웃입니다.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야, 고효준 공 진짜 좋구나, 패스트볼. 슬라이더 한번 낮게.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슬라이더였으면 이거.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공이 외로 크게 날아갑니다.
잡혀? 안 잡히지? 오케이.
안타입니다.
아, 이거 이루를 못 가네. 아, 진짜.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범호 시그니처 얼마니?
원아웃.
<laughs> 어?
주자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야, 이범호 시그니처 얼마니? <laughs> 이범호 시그니처 얼마예요, 여러분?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다이아.
초구 갑니다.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
볼입니다. 볼. 원볼.
아!
2구가 좋은데
아, 이걸 왜 안 쳤어? 아, 개극혐, 진짜. 아, 도루 하려고, 씨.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1루 견제합니다. 주자
아, 이런, 씨! 아, 이 개, 씨.
아웃이 됩니다. 아웃.
<laughs> 아, 이씨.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아씨, 왜 그러지, 나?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뭐야, 이거 마우스 또 안 움직였어! 뭐야, 뭔 상황이지, 이거?
투수 1구 와인드업. 공은 멀리 갑니다.
아니, 마우스 끌고 올라갔는데.
높게 뜬 타구.
아씨. 선동열 세이브 가냐고요?
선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아직 김진우 건재합니다.
초구
아, 이거 봐, 지금 렉이, 와, 이거 렉이 진짜 너무 심한데?
맞습니다.
앞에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방금 게이지도 막 지멋대로 차고. 왜 그러지, 이거?
정말 잘 치네요.
컴퓨터 한 대 사야겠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높게 가는 타구 볼인데
컴퓨터 아직 김진우 건재합니다. 야, 이거 렉이 너무 심하다. 아직 김진우 건재합니다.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원래 선동열을 쓸만한데 왜 안 쓰냐면 같은 클래스의 선수잖아요. 같은 수준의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유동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더블 클로저.
유동훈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더블 클로저의 위력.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그치? 같은 투구 스타일. 그러면 안 되지. 볼이죠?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아우, 이걸 참는다고?
1-2.
그렇지!
내야의 뜬공. 선수가 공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1구
그렇지! 아, 더블 클로저의 위력. 유동훈 좋습니다.
오늘 경기 가져가면서
자, 승격 성공 <laughs> 게이드. 상대분은 승격 실패하셨겠네. 아, 아쉽지만 100만 골드 개꿀. <laughs> 100만 골드 개꿀이고요. 승격 성공 개꿀. 자, 즐겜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